자, 6.3절 저항성 부하와 전압 분배기입니다. 부하가 걸린 그 전압 분배기를 우리가 이제 해석하는 방법, 분석하는 방법을 좀 살펴볼 건데요. 전압 분배 회로의 저항성 부하가 어떤 효과를 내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는 전류, 예, 영어로는 bleeder current라고 하는데, 새는 전류가 어떤 게 새는 전류인지, 예, 우리가 그 뭐 물을 이만큼 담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줄고 있으면 어딘가 새는 거겠죠. 그런 새는 역할을 하는 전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하 효과. 부하 효과는 우리가 이제 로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6-26의 이 출력단을 보시면은요. 출력단의 부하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그 그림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A번 그림을 보시면, 자, 지금 <clears throat> voltage source는 10V인데요. 저항 R1과 R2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탭을 내어 가지고 출력을 뽑았어요. 그래서 V out이라고 지금 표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A 지점에서 뽑은 이 출력단에 아무런 부하가 걸려 있지 않은 상태죠. 그런데 예, 만약에 이제 이거를 어느 곳인가에 입력으로 이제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그 입력으로 사용될 때 그 신호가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입력을 받아들이는 어떤 회로 안에서 이 A라는 지점에서 나오는 출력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러면 소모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로드가 작용할 때와 작용하지 않을 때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일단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지금 R2가 1kΩ이라는 저항인데요. RL도 어떤 저항값을 가지고 있겠죠. 그러면 이 R2와 RL이 하나의 병렬 저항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 저항은 R2의 1kΩ보다 작아질 수가 있겠죠. 아니면 RL이 아주 작은, 뭐 R2보다 작은 값이다 그러면은 이 RL보다 더 작은 전체 저항 값을 갖게 되고요.
자, 그럼 <clears throat> 그림 6-27을 보시면 부하 저항이 이렇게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영향이 어떻게 이제 나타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림 A를 보시면 no load라고 했죠. 즉 RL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때에 그 R1과 R2가 분배하는 전압을 측정을 해보면 예, 요만큼 지금 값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RL을 연결을 했더니 네, 전압이 어떻게 됐죠? 이만큼으로 떨어졌어요. 부하가 없을 때보다 부하가 있을 때 예, 전압이 낮아졌죠. 그러면은 만약에 <clears throat> 이 출력을 어떠한 입력으로 사용할 때 예, 제대로 작용을 하지 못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번에서 자, RL은 적어도 much greater than 하고서 R2라고 해놨죠. 예, R2의 저항값보다 RL의 저항값이 훨씬 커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훨씬 아주 많이, 예, 굉장히 커야 되겠죠. 그래야지 지금 A번 그림에서 나타났던 V out의 전압값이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경직 전압 분배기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steel voltage divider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아, 어떠한 신호를 우리가 잡아당겨서 입력으로 쓴다. 그럼 그 입력을 쓰는 어떤 그 내부의 회로도 하나의 이제 부하가 되겠죠. 부하. 근데 이 부하가 신호를 이 부하 저항이 낮으면은 이 신호를 잡아 당기니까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의 신호를 그대로 잘 지켜줘야만이 제대로 그 신호를 쓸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부하 전류와 이제 새는 전류를 이제 설명을 할 텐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24V의 voltage source를 가지고서 R1, R2, R3, 12kΩ, 6.2kΩ, 그 다음에 6.2kΩ 이렇게 해서 전압을 분배를 하고 있는데요. R1과 R2, R3 이 전체에서 지금 분배한 지점 A 포인트에서 우리가 하나 출력을 꺼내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load 저항 100kΩ를 쓰고 있죠. 앞으로는 R1, L 이렇게 하면은 이 L은 영어로 load를 뜻해요. Load. 우리말로 하면 부하, 무거운 거, 이런 거 의미를 갖는데요. Load라는 거는 신호를 끌어당겨서 쓰는 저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IRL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또 B 포인트를 보시면은 여기는 R1, R2의 전체 저항값과 R3의 저항이 분배하는 지점에서의 출력을 RL2가 쓰고 있게 되겠죠. 그런데 자, 우리가 앞에서 이 load 저항은 자, 이 분배하는 저항보다 훨씬 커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100kΩ를 썼는데 의외로 R3를 통해서 소비되는 또 전류도 만만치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R3를 통해서 전류가 많이 이제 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우리가 bleeder 전류, 즉 새는 전류라고 얘기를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을 보시면 R1과 R2가 분비하는 전압이 자, R3에 공급되는데 이 R3가 말하자면 load 저항이겠죠. RL이 되겠죠. RL. 근데 이 RL이 자, 어떻게 되느냐? 마디 A와 접지 사이에 전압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뭐 예제를 한번 보시면 335옴 그리고 475옴이 15V 전압을 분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전압이 A 지점을 통해서 이제 출력이 될 텐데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2.2kΩ의 load 저항 R3가 연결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R3가 없을 때는 335옴과 475옴이 분배하는 전압이 되지만 R3라는 놈이 load 저항이 참여를 하면은 R2와 R3가 그 병렬 연결되기 때문에 원래 475옴보다는 작은 저항값을 갖게 되겠죠. 여기 계산한 걸로는 387옴 정도로 이제 줄어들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335옴과 387옴이 분배를 하는 전압인 8.1V가 이제 되게 되겠죠.
그래서 경성 전압 분배기라는 예제를 하나 또 이제 제시를 했는데요. 자, 그 부하 전압이 거의 무부하 전압과 같은 수준으로 이제 출력을 유지를 해야 되니까 이 RL 값이 굉장히 커야 된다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지금 R1, R2가 1kΩ이다. 그러면 RL은 얼마 정도 되면 좋을까? 그래서 그 기준이 있는데요. 무조건 크다고만 얘기하지만 그 어떤 기준을 얘기해줘. 그런 얘기를 했겠죠, 누군가가. 그래서 보편적으로 그러면 이 RL은 R2에 비해서 그래, 좋아. 10배 이상은 돼야 돼. 10배. 그래서 R2가 지금 1kΩ이기 때문에 RL은 네, 10kΩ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 원래 무부하 일대의 전압의 저 95% 정도는 유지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6-4절의 전압계의 부하 효과입니다. 자, 전압계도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 엘비스에 있는 DMM을 통해서 전압을 우리가 재봤죠. 직렬 회로에서 지금 여기 지금 R1, R2, R3 세 개 저항이 있는데 지금 R3의 양단의 A 지점과 B 지점에 지금 probe를 대고서 전압을 측정을 했어요. 예, 멀티미터로. 그러면은 이 멀티미터 자체는 내부에 저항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지요. 그래서 이것도 R3와 병렬로 연결된 그런 저항 역할을 해요. 그럼 병렬로 연결이 되면은 아까 앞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저항 값이 줄어들게 된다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 멀티미터를 연결하는 순간 저항 RM이라는 놈이 갑자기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전압계가 부하 효과를 나타내게 된다는 게 바로 전압계의 부하 효과입니다. 아까 강성인 경성인 그 저항을 가져야 된다. 95% 이상 돼야 되고 출력 유지돼야 되고, 그 다음에 로드 저항은 적어도 10배 이상의 큰 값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현상들이 이제 벌어지는데요.
자, 전압계의 부하 효과가 이렇습니다. 실제로 <laughs> 뭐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지진 않는데 우리가 각각의 저항을 저했을 때, 전압을 재했을 때를 적어놓고서 그걸 다 더해 보면은 아마 우리가 양쪽 단을 이렇게 측정했을 때에 비해서는 끝단을 이렇게 측정을 했더니, 측정을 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10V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거를 저항 R1에 대해서 양단의 전압을 재고 R2에 대해서 양단의 전압을 재면은 정확히 5V씩이 나와야 될 텐데 5V가 안 나와요. 4.9 몇 볼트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걸 뭐냐면은 그 전압계 자체가 부하 효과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설명을 드렸지만 모든 계측기는 측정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약간의 아주 작은 변화를 미치게 되는데요. 전압계는 내부 저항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측정하려는 회로의 저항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10배라고 얘기했는데 10배보다 훨씬 더 큰 저항을 가져요. 보통 1메가 오hm 정도의 계기의 내부 저항이 근거치로서 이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